자, 네, 안녕하세요 바코TV 여러분, 바코입니다. 네, 오늘은 변산해수욕장 왔고요. 변산해수욕장에서 우측편 포인트 왔고요. 오늘 물이 100 정도 빠져가지고, 그리고 간조 시간은 8시 반 해수욕장에 꽃게 잡으러 왔습니다. 오늘 포인트는 여기 좌측, 여기 정면으로 들어가서 11시 방향에서 1시 방향까지 대각선으로 이렇게. 지금 비가 많이 오다가 비가 안 오거든요. 예, 지금은 날씨 요정 바코입니다. 만통에서 나오도록 하겠고요. 안전하게 이렇게 또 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코 여러분 항상 이렇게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예. 우리가 그때 헤맸는 데가 저기 여다 여. 저거 여를 위로 거기 거슬러 올라가니까 못 찾아오는 거야. 바코 상태 한번 보시죠. 아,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. 워킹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이 오셨고 또 이렇게 많이 다니십니다. 우리 수달이 뒷모습. 오늘 이 통이 가득 차서 나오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안 돼. 그러면 안 온다는 거야. 전복 전복. 뭐 짜라짜라 짜짜짜 짜짜라 짜라짜라 짠짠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사람들이 저기 많아. 조금만 잡으면서 이제 나가볼게요.
이쪽에 많아요?
들어가야 될 것 같아.
저 들어가야 된다고?
응. 들어가니까 고기들하고 많으면서 좀 있더라고.
네?
여기 저 조스야, 여기.
어?
여기 조스.
네.
여기서 놀아, 여기서.
많이 잡았나? 조스님! 많이 잡았어요?
애들이 너무 작아요.
안 돼, 작은 거는. 슬슬 이쪽 방향으로 나가면서 해야 돼.
네.
어, 많이 잡았어요?
많이 못 잡았어요.
이게 밥값, 이 기름값, 야. 야. 자, 비도 슬슬 오고, 이제 워킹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제 슬슬 나갑니다. 아, 저도 길을 잃지 않기 위해서 바코도 슬슬 나가겠습니다. 아, 고기 끝나고 이 고기 먹는 게 이게 최고죠.
이런 펜션 주인 여기.